나 지금 4번님 살리고 있어. 4번님은 괜찮아요? 괜찮아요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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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왜 여기 있어요? 잠깐만. 뭐야? 아, 진짜? 아, 대박 사건! 야, 우리 걸렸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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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했다. 아이고, 어떡해. 아이고, 욕 안 할라 했는데. 잠깐만!
거의 여기 너네 집인데?
언니!
야, 여기 너네 아니 너네 집이냐고 여기 <laughs> 이렇게 쌍욕을 해.
언니 왜 하는데? 아니, 나 원래 욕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갑자기 다 때려 맞으니까 욕이 나오네. 언니 뭐야? 아니, 갑자기 언제 어떻게 부른 거예요? 나는 아예 이거 했는지 몰랐어요. 아니, 언니랑 같이 하는 거예요? 아, 그러면 쌍욕의 배틀을 벌써. <laughs> 이분이 누구시냐면은 치어리더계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신민아와 한채영을 섞어놓은 두산 베어스 치어리더 3대장 <laughs> 이나경. 내가 나한테 시키지 말라 했지, 언니. <laughs> 이제 꿀꿀 소리 내기 시작했고요.
코를 드시는데
<laughs> 이제 약간 꼬부기도 닮았고 어쨌든 이쁜 사람이에요.
안녕하세요, 이나경입니다.
가식이에요. 잠깐만요. <laughs> 너무 가식이잖아.
그럼 어떡해?
안녕하세요, 이나경이냐고.
<laughs> 나 지금 낯가려서 그래.
너무 가식. 난 엄청 가리는데?
<laughs> 낯가린다고 지금.
아, 빨리 알겠어요. 아, 진짜 큰일 났네.
오는 애들 걱정했다고 지금.
너무 걱정인데? 둘이서 하면은?
소리 엄청 셀 거야 지금.
헉, 진짜 큰일 났는데.
2부가 왔습니다. 어떠세요? 같이 하시니까
최대한 언행을 <laughs> 조심히 하려고 하는데 네, 모르겠어요. 어떻게 될지.
일단 한번 해볼게요.
돌려요?
한번 돌려볼게요.
네, 돌릴게요.
망했어, 망했어.
아, 진짜 환장의 규모를 보시다니.
아, 떨려. 지금 손가락도 안 풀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. <laughs> 큰일 났어. 야, 둘이 가면 어디 가야 돼?
우리 원래 가던 데가 원래 가던 데.
잠실.
어디요?
저희가 잠실이라고 부르는 데가 있어요.
잠시?
<laughs> 저희만의 잠실이 있어요. 저희만의 잠실. 내리세요.
응. 거기도 있는데?
어디? 아, 내 앞에?
거기 내렸는데 밑에 돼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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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야, 쟤 중에 이상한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제발, 제발. 야, 얘 지금 여기 가운데 집 들어갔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뛰어, 뛰어. 앵보, 앵보. 들어가, 들어가.
아, 과연 나 초반 싸움 진짜 못하는데. 큰일 났다. 가운데 집?
어. 아니.
조끼도 없어.
큰일 났는데?
뚝배기도 없어.
저 오면. 아, 여기 밖에 나갔다. 근데 그쪽으로 가요, 저쪽으로. 봤어요?
둘 다 죽였다. 아니. 어딜까?
아, 탄약이 없어. 뭐야. <laughs>
저 새끼 지금 나 여기 있는지 몰라. <laughs>
기절!
오, nice, nice, nice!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확인, 확인, 확인.
오케이, 오케이. 떴어요. 하나 집 안에.
킬 떴어? 어.
하나 집 안에. 아, 개 무서워.
어디 집? 어디 집? 어디 집?
가운데 집, 가운데 집.
아, 거기 또 있다고? 아, 이런 쟤.
우와, 쏘지 마. 어딨어?
아, 나 뚝배기도 없는데? 조끼도 없어. 어? 발소리, 발소리. 뭐야?
나.
놀라라.
언니 일단 나. 아니, 내가 옆에서 언니 거 보면서 봐야 돼.
야. 나 눈깔, 눈깔.
눈깔 없어요?
어.
오케이, 오케이, 주워줄게. 아, 내가 다 파밍해 놔줄게. 언니 일로 와봐요.
응.
내가 맞아.
이거 다 털었어?
어, 거기 다 털었어요. 창고 털어봐요. 왜? 뭔데?
아, 야, 창고 돌, 아이씨.
<laughs> 망했네?
이 새끼 지금 나 확인시키려고 지금.
쟤 나본 거 같은데요? 망했다, 이거 어떡하지?
양아치 아니야, 이거? 내가 줬어? 얘 좀 째고.
아, 짜증!
<laughs> 짜증나. 짜증나. 아, 그냥 짜증나.
아, 나 달리다 끝난다고요. 이래서 진짜 이거 안 돼.
거지 같아.
그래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진행을 할 건데
네.
오늘의 컨셉은 이제 대결입니다. 돈 파밍 존버 오래 사람.
아, 그 내 전문이지.
아, 그건 난, 아, <laughs> 잠깐만.
아.
여기 어떻게 떨어져 있냐고.
거기 진짜 낙하산 잘해야 돼요.
오!
망했어요, 언니?
와! 아니, 잠깐만!
<laughs> 언니 글렀다.
아이씨. 아, 망했어. 아, 진짜. 못 올라가냐, 여기?
잠깐만, 잠깐만. 나 될까? 나 될까? 아, 진짜 제발 올라가! 아, 됐다!
패스! 아!
성공!
아씨!
성공!
아씨!
성공, 성공. 성공.
나는 조졌다, 이거.
나 성공. 나 성공.
여기가 존버 전문이구나.
<laughs> 나 성공.
<laughs>
나 성공, 나 성공. 언니 어디 가게요? <laughs> 언니 여기 절대 못 올라와.
여기 엎드려. 여기 엎드려. <laughs> 여기, 아, 여기 엎드려.
아니, 저기 있으면 어떡해.
여기 엎드려. 야, 어떻게 가면 빨가벗고 비슷한 게 여기밖에 없어.
걸리지. 아니, 좀 치코리타라도 해봐요.
아니, 색깔이 여기 저게 뭐야 하지 않을까?
아니, 약간 조금 치코리타라도 해야 될 것 같아.
옷 다 벗었어.
아니 벽, 돌 이런데 등장 밑이 어둡다고 막.
여기서 안 돼?
이렇게 엎드려봐요, 엎드려. <laughs> 촬영하다, 촬영하다.
거기 전망 좋다.
그쵸?
나 답답해 죽겠어. 풀밖에 안 보여. 오토바이, 오토바이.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오토바이다, 오토바이.
조졌다, 조졌다. 멈췄다, 멈췄다. 어디? 오, 잠깐, 잠깐, 잠깐.
나 진짜 너무. 네.
왔다, 왔다, 왔다.
와.
잠깐만. 두 마리야. 꺼져, 제발 그냥 가. 제발 그냥 가. 제발 그냥 가, 그냥 가.
아니, 언니 이거 걸리겠는데?
그냥 가. 어디? 어디?
언니 망했다. 어디 걸렸다. 언니 걸린다. 이거 안 걸린다고?
가, 가. 가라. 그냥 가.
진짜로?
그냥 가라. 제발 가라. 간다, 간다, 간다.
와, 이걸 못 찾아? 와, 이걸 못 찾아? 아, 이걸 못 찾는다고? 진짜 쟤네도 진짜 눈이 없다.
빨리 가, 가, 가. 가, 그냥 가.
아, 여기 겁나 싸운다, 집에서. 집에서 싸우네.
아니, 왜 내 옆에 있어?
아니, 이걸 왜 못 찾아?
<laughs>
<laughs> 이걸 왜 못 찾아, 진짜? 무서워.
Backstep 치지 마라.
무서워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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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얘
이걸 모른다고?
이 멍청이 아이가.
언니 본 거 같은데? 와, 이걸 왜 몰라?
야, 꺼져라.
이걸 왜 몰라, 진짜? 아니, 이거 너무 웃겨요. 이걸 봐봐요. 아, 진짜. 아니, 언니 옆에서 아예 총 쏘고 있는데? 와, 진짜 바보다, 진짜.
같은 팀인 줄. 진짜 바보다.
와, 이걸 모른다고? 저 위에도 싸우고 난리 났네, 이제.
아니, 좀 내려가라고. 내 풀에 숨을 것 같아.
와, 아예 언니 옆에서 총 쏘고 있어요, 그냥. 이거 진짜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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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가, 가.
와, 자기장 언니.
아씨. 오, 야, 몰라.
아니, 얘 진짜 바본가 봐. 저 이거 왜 못 찾아? 이렇게 대놓고 있는데?
똥멍청이다. 이제 가, 너네 가.
일단 우리 들어가야 돼.
야, 기다려, 아직 너 오지 마, 오지 마. 너 아직 여기 있어. 여기 두 마리 아직 있어. 얘 뭐야? 아, 가라고, 제발.
아, 왜 안 가는 거야, 진짜?
알고 일부러 저러고 있는 거 아니야? 밟지 마, 밟지 마. 어, 뭐야?
뭐야?
아, 픽업.
픽업.
가.
빨리 가, 빨리 가. 그래서 우리
어, 자기 사람도 있어. 어떡해.
들어가야 돼.
야.
어, 씨. 한두 번의 솜씨가.
뛰어!
어, 너 어딨어? 너 어딨어?
가, 내려가고 있어요. 아, 진짜 제발요.
어, 저기 위에 있다.
어디?
야, 이게 뭐야? 나 죽어. 이런.
언니 바이바이.
14분의 14.
빨리 와봐요. 살릴 수 있을 것 같아. 살릴 수 있을 것 같아. 살릴 수 있을 것 같아. 잠깐. 일단 살려, 일단 살려. 죽어도 같이 죽어.
여기까지 어디 갔어?
아니 죽어도 아! 씨! 아! 씨! 아, 씨! 아, 왜 죽여? 아.
12등과 10등.
아.
아.
그리고 <laughs>
아. 아, 내가 언니를 어떻게 때려요?
짜증나! 내려와, 내려와.
아, 내가 언니를 어떻게 때리냐고, 정말. 아, 어떡해, 나.
야, 말이네야.
아, 나 오빠 먹을 거면서. 난 정직하게, 진짜 정직하게 언니 게임이니까, 알죠? 아, 잠깐.
시끄러워, 빨리 해.
게임이니까.
승리 댄스.
배그 승리 댄스.
그게 뭐야? 봐봐. 못 외운다고! 나 머리가 안 돌아간다. 춤 안 춘 지 오래됐는데 지금.
빡센데. 생각보다 진짜 빡세.
땅땅땅. 승리 댄스를 내가 왜 쳐야 돼? 승리도 안 했는데.
<laughs> 저게 뭐야?
하나, 둘, 셋, 넷, 넷. 잠깐만, 이게 뭐야 이거. 예병. 땅땅땅땅 땅땅땅. 돌리고 돌리고 하나 둘 멈추고 뭐야 이게 이런.
저게 뭐야? 완벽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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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벽해.
나 이거 영상 올라오면 안 볼 거야.
뭐야? 줄기야.
아무거나 가리면 되겠지 뭐.
아, 잠깐만, 이거 키 너무 어려워요, 이거.
그거 엄청 어려워.
Y, Y, Y 만세.
Y가 만세.
<gasps> 무슨 맵이 이래?
와, 이거 뭐예요? 만세!
야, 일로 와봐, 이 새끼야.
아, 이게 진짜 시작이죠.
저기 또 뭐야? 저기 또 뭐야?
하셨는데
너 뭐예요?
어, 낙상이다.
아, 진짜.
이런 진짜.
아니, 그러고 집에 가라고요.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
살짝만 해주시면 돼요. 살짝만.
뭐야, 진짜 누구를 위한 벌칙이에요, 이거.
내 말이 벌칙 받으러 온 이나경. 오늘 하루 종일
아, 나 진짜 이길 거야. 목숨을 걸고 이길 거야.
뭐야? 이건 뭐예요?
뭐야 이거? 아, 지하철이다.
뭐야?
아, 지하철이다.
이 맵은 뭔데?
와, 나 어디 갔어? 나 어디 있어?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못 오게 해야 돼.
올라가, 올라가. 미쳤나? 어디가 너?
아, 어디가? 못 오게, 못 오게.
지하철 오면 죽는데?
못 오게.
올라가! 아니, 올라가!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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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
못 오게, 못 오게.
나와, 이 새끼야! 새끼야! 아, 뭐야!
이렇게 가뿐하게 이기죠? 이렇게 가뿐하게 이기죠? 뭐야, 이건 어디야?
아, 나 진짜. 내가 파란색이지?
네. 잠깐, 이건 어디야?
이게 이쪽, 오, 잠깐만. 야, 이거 무슨.
아니!
오, 잠깐만. 야, 이거 무슨.
아니!
야! 씨! 아니야! 나 뭐야, 진짜.
아, 이게 페이크네, 약간 맵들이 다. 아, 맞아. 절대 실전에 강한 서현숙.
진짜 짜증나네.
<laughs> 실전에 강한 서현숙. 아.
집에 갈래.
<laughs> 잠깐만. A.
아, 왜 이렇게 이상하게 걸어, 얘는? 어디 있어?
잡으러 가. 잡으러 가.
아, 만세를 왜 하고 와? 게임에서 이거.
잡으러 가, 잡으러 가. 잡으러 가. 잡으러 가!
아니, 어떻게 넘기냐고. 왜 박치기를 해, 나한테. 이씨. 야, 저거, 야, 저거, 저거, 저거. 야, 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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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와, 잠깐만, 잠깐만, 내가 이겼어.
아, 나 목소리 나갈 것 같아.
한 번 더 해야 돼.
목이 너무 아파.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죠?
자, 밖에서 들어가면 돼요.
괜찮아요? 만세! 잠깐!
아니!
아!
이걸 먹으면 안 돼, 이걸 넣으면 안 돼. 야, 이 새끼야, 야, 이 새끼야. 짜증나. 짜증나.
만세, 만세. 아, 무엇을 원해요?
몰라.
자, 보기를 줄게, 언니.
이거나 저거나 이거나 똑같지. 아무거나 해.
아무거나?
코에 왜 발라? 미쳤나봐. 코. 야, 이거 술 취한 사람 메이크업일 것 같아.
어떻게 알았지?
코가 빨간 사람이 어딨냐 모르겠어.
조금 그 액체형 아이라인 없어요?
누가 웃으려도. 안 돼! 닥쳐라.
혹시 액체형? 아니, 너무 안 찍히는데 이거?
아, 진짜 잘했어요. 너무 예뻐. 잠깐만. 진짜 기억했어요. <laughs> 진짜 기억했어. 이 정도 진짜 양호하지. 그죠? 아, 말고 이걸 한번 봐봐. 이걸 한번 봐봐.
이게 뭐? <laughs> 징그러워.
아니, 귀여운데? 아, 내 폰도 지워주세요.
8판 8스테이지까지 할게요.
네. 하나요?
침착해, 침착해.
침착하게 10만 원.
10만 원.
10만 원. 침착하게.
시작. 할게요.
어씨! 야! 이런 씨. 이렇게 첫 번만 던지면 안 돼. 이거 한참 먹으러 가네 지금.
아, 내가 언니를 찰 수가 있네. 점프 점프.
올라가 올라가.
침착해 침착해.
방금 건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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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았어 잡았어.
굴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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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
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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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제 모르는 맵이다 이제.
잡아! 야! 잡았다! 아니야. 잡아!
아니 이거 잡은 거야?
아니야 아니야. 아씨!
하지 말라! 잡아 잡아 빵지 잡았어. 야, 저, 야 떨어져!
어!
야! 야! 어, 안 돼!
오! 와!
이거 또 기타랑 또 가야 돼?
아니 이거 못하겠어요 이제. 아, 못하겠어요 이제. 아.
왔다가 탈탈 털리고 가네요. 감사했습니다.
아, 저는 이런 게 없어서 행복해요.
행복하면 어떡해. <laughs> 진짜.